오늘은 미국 유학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요. 미국 유학 중 힘들었던 점, 배운 점, 결국 큰 돈을 썼던 유학이 그 값어치가 있었는지, 마지막으로 재정적으로 유학하기 힘든 사람들을 위한 대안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몇 주 전에 유학 첫 번째 이야기를 털어놨었어요. 그때는 보통 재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혹시 그 1편 아직 안 보신 분들 저 여기 링크, 여긴가 여긴가 링크 따라가서 보시면 되고요. 이 주제로 더 풍성한 내용을 여러분께 드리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저와 함께 해주실 분을 특별히 모셨습니다. 강수진님은 뉴욕의 유명한 디자인 대학교인 파슨스에서 학사로 패션 디자인을 전공했고요. Fashion Design and Society 석사를 유학했습니다. 현재는 파슨스와 FIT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캘빈 클라인 진스 갭에서 여성 의류 스웨터 디자이너로 근무했었습니다. PTFLT Feel the Yarn Competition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고요. 2012년에는 뉴욕 패션 위크에 참가하기도 했었고요. 뉴욕 타임스, 트렌드, 스타일 사이트 등의 작품이 소개되는 등 뉴욕에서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해드린 것처럼 오늘 강수진 교수님을 모시고 <laughs> 왜냐면 보통 때 언니 언니 이렇게 부르다가 그래도 카메라 앞에 존칭해줘야 되잖아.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훅 들어오네.
우리 강 교수님을 모시고 저보다 훨씬 더 유학생활을, 그러니까 미국 생활을 오래 했고, 언니는 뉴욕에 처음에 언제였어요?
네, 올해.
미국에 언제였어요?
아, 2003년에 왔죠. 네.
그치, 2003년에 왔으면.
지금 벌써 온 지 한 16년째가 되고 있으니까.
네. 저는 2012년에 처음에 미국에 왔고요. 그때 제 나이를 밝히면 안 되겠다. 그러면 너무 <laughs> 티가 나잖아. <laughs> 그리고 그쵸. 근데 저는 중간에 1년 반을 우간다에서 살다가 왔으니까 그만큼 뉴욕 생활에서 빠지는 거고, 그래서 전 진짜 미국 아직까지도 미국 초짜 같은 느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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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미국이 아, 내 집이다 이런 생각은 아직 안 들어요. 언니는?
나는 이제 뭐 그냥 여기가 내 집 같지.
그치.
<laughs> 어, 나는 여기가 내 집 같지.
그게 얼마나 걸렸어? 그렇게 생각이 들 때까지?
이렇게 생각이 들 때까지 한 처음에는 오자마자는 한 정말 홈식이 진짜 심했던 것 같아. 처음 오자마자 정말 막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하고 거의 <laughs> 또 나이가 나오네.
학부로 왔으니까. <laughs> 유학할 때 가장 힘들었던 점을 좀 얘기해볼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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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초반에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 근데 학교 자체에서 먼저 힘들었던 점을 생각해보자면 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대학원으로 왔거든요.
음,
그래서 대학원으로 왔기 때문에 학사를 다 한국에서 했고 그리고 일을 하다가 미국에서 대학원을 한 케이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모든 교육을 그냥 다 한국식으로 받았으니까 그냥 그 교육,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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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학사를 이미 하고 한국에서.
그 교육적인 차이가 너무 심한 거야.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writing?
음.
Writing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말도 안 되게 힘들었고 리딩 되게 많은 거.
맞아. 하여간 진짜 writing 너무, 너무 힘든 것 같아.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까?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유학에 관심 있으실 텐데, 그러니까 보실 텐데, 지금 돌이켜봤을 때 뭘 준비해 하면 좋을까요?
네. 내 생각엔 일단 책을 좀 많이 읽는 거?
음,
책을 좀 많이 읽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국 책이라도 또 책을 많이 읽는 습관이 들면 그러면은 그런 독해력 같은 것도 좀 늘 것 같고 그리고 사고력도 되게 늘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뭐 그걸 영어로 읽는 차이겠지만 책을 많이 읽고 약간 독후감처럼 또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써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우리는 그런 걸 많이 하잖아.
음, 음. 적어보고, 맞아, 맞아.
그 인용을 많이 해야 되잖아. 또 페이퍼에.
음, 음, 음,
그러니까 인용을 하려면 읽은 그런 책의 레퍼런스가 있어야지 되니까 한국 책을 읽더라도 내가 뭐 감명 깊게 읽은 부분이라던가 도움이 되는 부분을 뭐 밑줄 그고 긋고 뭐 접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옆에 짧게라도 내 생각을 좀 적어 놓으면 그럼 나중에 이제 그거를 이제 내가 뭐 필요할 때마다 어디서 뭘 찾아서 이렇게 레퍼런스를 할 수 있는 습관 그런 게 또 조금 있으면 그런 것도 writing 하는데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고 또 그렇게 레퍼런스를 하면서 페이지가 팍팍 늘잖니?
음, 음, 음. 맞아. 좋은 생각이다. 맞아, 맞아.
<laughs> 공간을 차지하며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야지 그렇지만 그게 뒷받침이 돼야지 내 생각이 또 힘을 이렇게 받고 그리고 교수님들도 그냥 내 생각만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어디서 레퍼런스를 해서 이게 베이스가 돼서 내가 이런 결론에 달았다.
<laughs> 다 남의 생각 가져오는 거지. 음, 그치, 그치.
이게 페이퍼의 형식으로 많이 돼 있으니까 일단 그런 것부터 천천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나는 내가 처음에 딱 그제 여기서 대학원 생활을 시작하면서 수업을 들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이런 종류의 페이퍼를 좀 많이 봐올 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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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굉장히 도움되지.
그리고 내가 써야 되는 거잖아.
어, 음, 음, 음,
그런 형식의 페이퍼를. 그러니까 되려 얘를 분석을 해가지고 분해를 해보는 연습을 내가 좀 시간 있을 때 하고 왔었으면 좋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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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딱 페이퍼 써라고 하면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너무 막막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샘플 같은, 그치?
<laughs> 어.
그런 거 많이 보면,
그래서 좋은 샘플들을 얻어가지고 너무 많으니까 인터넷에.
음,
그래서 걔를 분해해보고 아웃라인도 잡아보고 이 사람은 자기 주장을 어떻게 백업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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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 토플이 우리가 토플 시험을 보기 위한 writing과 토플 시험을 보기 위한 reading과 grammar처럼 접근을 해서 공부를 해서 그렇지 사실 토플 writing에서 요구하는 그 형식이 그 writing의 형식이 기승전결이잖아.
음, 음. 베이직은 맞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일단 그게 이제 짧게는 벌써 우리가 약간 맛보기를 한 셈이지.
음,
근데 그런 식으로 좀 더 페이지 수를 늘려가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그게 논문까지 되는 거니까.
음, 음. 여러분 만약에 유학을 오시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언니가 추천한 것처럼 책을 좀 많이 읽고 그 레퍼런스 노트를 만든다거나 옆에 내 생각 적고 이러는 거랑 앞으로 가서 써야 될 페이퍼 종류를 어디서 구하실 수 있으면은 그거를 좀 분석해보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글을 쓰는지 좀 분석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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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또 두 번째로 힘들었다고 생각했던 게 학교 안에서는 발표,
음. 아, 그렇지.
수업 방식, 막 손 들고
그렇죠. 음, 음. 적극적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토론하고, 그리고 참여, 항상 그 참여 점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클래스 안에.
음. 그게 참여 점수가 있었나?
우리는 그랬던 것 같아.
아, 있죠. 있죠. 나도 participation 그거를 점수 매기니까. <laughs> 네, 매기죠.
점수 매겨? 그 주관적이지 않아?
약간
<laughs> 근데 그 교수님의 입장에서 주관적이지 않아?
주관적일 수도 있지.
좋아하는 학생 그럼 점수 좀.
아, 좋아하는, 아니야. 좋아하는 학생, 싫어하는 학생 그렇게 개인적으로 나누지는 않고, 약간 우리가 그래서 participation 그거를 나누기 위해서 좀 뭐 assignment를 준다든가 아니면은 뭐를 읽어오는 과제를 시킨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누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발표를 하는지 뭐 포인트처럼 주기도 하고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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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걸 어떻게 극복했어?
그러니까 난 처음에는 이렇게 나도 발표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뭐 discussion이 많지는 않지만 저는 이제 옷을 했기 때문에 디자인 쪽을 했기 때문에 자기 작품에 대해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 막 당연히 이렇게 밖에 나가서 사람들 앞에서 내 생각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도 너무 어색하고 그런데 그걸 영어로 해야 되니까 더 떨리고 무조건 적었지. 그래서 초반에는 그냥 내가 무슨 생각을 얘기를 하고 싶은지는 알잖아.
음. 음.
내가 뭐 어디서 작품을 시작을 해서 이걸 어떻게 끌고 갔는지는 아니까 거기에 대해서 영어로 다 적는 거야.
음.
그리고 가기 전에 달달달달 막 외우는 거야.
다 외웠어? 음.
외우고 그게 막 다 안 외워져도 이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막 혼자 서가지고 막 방에서 해보고 연습해보고 그리고 가기 전까지도 계속 보는 거야.
응. 여러 번.
내 순서가 되기 전까지.
그러고 나서 그때는 페이퍼 없이 그냥 이렇게 발표를 해도 뭐 완벽하게 외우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히려 뭐 실수도 하고 말도 좀 버벅하고 뭐 갑자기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또 다른 말이 나오고 하는 게 좀 자연스럽게 보였던 것 같아. 근데 대신에 뭐 질문 뭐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있지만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만들었어? 뭐 이건 어떤 걸 썼어? 그럼 그건 내가 알잖아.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그런 건 설명해 줄 수가 있고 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이렇게 적은 거 미리 준비한 것만 얘기할 줄 알았으면 나중엔 이제 그게 조금씩 더 말도 좀 더 잘하게 되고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작품에도 나도 참여해서 얘기할 수 있게 되고 그런 빈도수가 좀 이제 느는 것 같아. 그렇게 많이 할수록.
언제쯤 그게 좀 편해졌어?
아, 언제쯤 그게 편해졌다기보다는 그게 그냥 완전히 내 몸에 이렇게 왜 그런 거 있잖아. 운동도 하려 그러면 막 하기 싫고 막 자꾸 이렇게 방해 요소가 많잖아. 근데 그거를 계속 뭐 이렇게 억지로라도 가게 되면 몸이 좀 포기한다 그러나? 그리고 아, 얘는 어차피 할 거구나. 이렇게 하는 것처럼 몸이 적응을 한다 그러잖아. 그런 것처럼 나 같은 경우는 직장. 취직을 딱 했어. 취직을 딱 했는데 이거는 내가 뭐 하기 싫고 하고 싶고 이게 아니라 그냥 내 잡이 돼버린 거야. 그냥 매일매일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거야. 매일매일 내 생각을 이제 discussion이 매일 그냥 일상이 된 거지. 내가 무슨 아이디어를 가지고 왔어. 이게 내 이미지에 좋아. 그럼 이게 왜 좋은지, 나는 이거를 뭐 어떻게 쓸 건지, 그 내 위에 보스한테 얘기해야 되고, 친구들한테 얘기해야 되고, 뭐 production 파트너한테 요런 거 찾아줘. 나 요런 거를 하고 싶어. 그러면 모든 게 다 말이고, 모든 게 다 discussion이 되는 거야. 되면 왜 되고, 왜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그러니까는 이제 그게 내가 뭐 성격이 나 샤이하고 틀리면 어떡하지? 뭐 이게 맞나? 이런 거는 아예 머릿속에서 이제 생각이 없어진 것 같아. 그냥 너무 당연하게 된, 환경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된 거지.
환경 때문에. 나는 처음에 갔는데 이제 애들이 발표를 언니가 말한 것처럼 발표 잘하는 애들은 잘하고 조용한 애들은 조용하고 근데 잘하는 애들만 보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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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쟤네는 왜 저렇게 잘을 할까? 왜 저렇게 발표를 잘하지? 쟤네는 저렇게 복잡한 생각을 어떻게 저렇게 조리 있게 잘 얘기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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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거를 부러워하다가 내가 썼던 방법은 우리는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순서를 줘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클래스에서 선생님 막 질문 던지면 거기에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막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니까 더 약간 아예 나한테 너에게 내가 10분을 줄게 얘기 이랬으면은 막 준비를 해가지고 해볼 기회라도 있어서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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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는 그냥 막 빨리빨리 그 기회를 놓치고 이러면 또 내 순서가 지나가고.
그 대화 흐름이 계속 바뀌니까 어.
진짜 잘 듣고 딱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예습을 할 때, 리딩을 해갈 때 내가 궁금한 건 3개 정도를 미리 이거는 내가 기회가 왔을 때 딱딱딱 해야지 라고 해서 수업을
그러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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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준비를 좀 하니까 수업이 이렇게 들어가면 좀 자신감도 있고 덜 떨리고 그리고 이게 나오면 이때다 하고서는 연습을 이렇게 해보는 거야.
음, 맞아.
그러면 그렇게 한두 번 얘기를 해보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그런 두려움이 조금씩 없어지니까.
처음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한 번, 무조건 해야 돼.
어.
어,
내가 그때 처음이 아직도 생각나는 게 그 물론 난 준비를 해서 수업에 들어가도 한 처음 몇 번은 못했어, 발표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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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손을 못 들었어. 질문을 못했어. 그냥 너무 심장이 떨리는 거야. 왜냐면 거기 왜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 하는 질문이 바보 같은 질문이면 어떡하지라는 그 피어가 너무 커가지고 그렇게 여러 번 놓치고 놓치고 놓치다가 언제 한번 딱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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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은 덜 힘들고 그 다음은 더 덜 힘들고 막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얼마 전에 뉴욕에 있으니까 뭐 어떤 컨퍼런스라던가 네트워킹 이벤트라던가 이런 게 되게 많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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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가 보면은 와, 진짜 Summer Park 정말 많이 컸다라고 느낀 게 뭐 사람이 100명 있건 200명 있건 상관 안 하고 내가 궁금하고 내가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나도 모르게 그냥 손을 들고 있는 거야.
음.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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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못해, 아직도.
그게 내가 정말 관심 있는 분야면. 언니는 미국에 온 지 지금 16년이 됐는데 유학으로 처음 왔는데 유학이 큰 리스크가 될 수도 있고 큰 opportunity가 될 수도 있는데 언니는 어땠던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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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학에 대한 투자가 값어치가 있었어?
나는, 난 너무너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일단 내가 사람이 많이 많이 변한 것 같아.
응, 응,
내가 너무 이렇게 한국에 있을 때는 진짜 철없고 애기 같고 딱 부모님 품 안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너무 세상 물정도 모르고 자립심도 없고 그랬는데 내가 아마 이렇게 혼자 나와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었으면 아직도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
응, 음,
근데 그래도 그렇게 어린 나이지만 그렇게 어리진 않고 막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오진 않았으니까 그러진 않고 그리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어쨌든 독립을 해야 될 나이에 이제 온 거잖아.
음.
그렇지만 그게 하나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딱 떨어졌기 때문에 처음엔 힘들었지만 그게 그래도 한국에서 계속 있었던 것보다는 나 혼자 막 맨땅에 헤딩할 일도 있고 어려움도 겪어보고 그리고 또 그런 거를 하나씩 이겨냈을 때 거기서 또 성장하는 보람이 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는 철도 들고 그런 게 아닌가.
맞아, 맞아.
음. 그냥 여러 가지 면으로 성장하는 것 같아. 딱 뭐 이렇게 좋은 직장을 얻었다.
음,
뭐 사회적 뭐 그런 것보다 그냥 사람이 좀 돼가는 느낌?
음,
<laughs> 어, 어.
전반적으로. 음,
좀 애가 생각이 좀 있어지는 <laughs> 느낌? 너무 철이 없고 애기 같다가 이제는 다른 사람도 좀 생각할 줄 알고 부모님도 좀 이렇게 생각할 줄 알고 돌아볼 줄 알고 좀 감사할 줄 알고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았나.
보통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유학이 값어치가 있었어요? 라고 그러면은 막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할 거거든?
아, 그래요?
<laughs> 되게
또 포인트 빗나갔나?
사람? 뭔가 그 언니가 좋아.
뭔가?
사람 냄새가 막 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나는 이제 그 첫 번째 영상에서 한 1억 좀 넘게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1억을 2년 동안 1억을 투자해가지고 얼마나 값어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게 financially 생각을 해도 1억을 금방 벌 거고 그러니까 그게 뭐 한국을 가든 미국에 있던 어쨌든 1억이라는 게 막 엄청 막 1년 안에 금방 벌어 막 이게 아니고 어쨌든 벌 돈이고 우리가 죽을 때까지 생각해보면. 근데 그거에 비해서 한국에서 경험할 수 없는 꼭 뭐 미국이 더 좋아요가 아니고 한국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게 있고 미국에서만 경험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나는 두 세상을 다 본 거잖아. 그러면서 정말 그 식견이 넓어진다고 하는 그런 게 진짜 많아졌다고 생각이 들고 언니가 성격이 변했다고 했잖아. 나도 진짜 옛날 같았으면은 유튜브 생각 시작해볼까라는 근데 이거를 내가 막 시작해서 남들이 뭐라고 하면 어떡해. 뭐 쟤는 원어민도 아닌데 영어를 100% 잘하는 것도 아닌데 왜 영어 유튜브를 해? 막 이런 생각이 들지만 미국에 있을 때 실패를 해도 괜찮다? 실패가 실패가 아니다. 실패는 그냥 끝까지 안 한 거를 반증하는 것, 증명하는 거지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이런 사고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하다가 안 되면 지우면 되지라고 그냥 도전해보는 도전의식 같은 것도 진짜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시작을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뭘 잘하고 좋아하는지를 사실은 뭔가를 해보면 알 수가 있어. 그치? 그러니까는 일단 그래 정말 시작이 반이란 말이 정말 맞는 말이야.
정말 내가 유튜브를 갑자기 시작해서 구독자가 10만 명이 넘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그리고 하면서 출판사에서 연락 되게 많이 오거든. 책 쓰자고. 그런 것.
그러니까 기회가 또 다른 기회를 또 열어가고
생각지도 못했던 기회가 막 열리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좀 더 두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준 그런 유학인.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유학 딱 학교만 보는 게 아니고 또 우린 또 뉴욕에 있기 때문에 뉴욕이 주는 기회들도 너무 많잖아. 그런 걸 다 합쳐 생각했을 때 난 너무 충분히 값어치가 너무 있었다고 넘쳤다고 생각을 해.
맞아.
나 같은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미국에 있으면서 뉴욕에 있으면서 좋은 거는 혼자서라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나 혼자서 하고 있지, 나.
무슨, 이런 1인 기업이 가능할 것 같은 느낌.
응, 응,
뭐 항상 이렇게 뭐 뭔가를 내 회사를 하고 싶고 뭔가 하고 싶은 걸 하려면 뭐 굉장히 투자자가 있어야 될 것 같고 굉장한 막 돈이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자본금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만 하는데 여기 보면 내 아이디어, 나는 아이디어밖에 없지만 나는 아이디어가 있고 이 사람은 막 투자금이 있는데 아이디어가 없어.
응, 응, 응.
이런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은 막 마케팅에 대한 그런 경험이 너무 많아.
기술이 있어. 응,
근데 마케팅을 할 만한 아이템이 없어.
응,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 사람은 또 뭐를 너무 잘하고 그래서 각자 다른 영역에 자기가 잘하는 거에 고수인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맞아. 맞아.
근데 이 사람들이 잘 연결이 돼서 만나기만 하면 이게 여기서 시너지를 일으켜서 이제 회사가 되는 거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 나는 정말 그래서 뉴욕이 멋진 곳인 것 같아.
응, 맞아. 그니까. 언니 그 한국의 송도 캠퍼스 있잖아.
음, 음, 음,
IGC. International Global Campus라고 불리는 것 같아.
나도 들어봤어.
거기 FIT 있지 않아?
거기 FIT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응.
아마 작년에 생겼을 거예요. 아, 올해 오픈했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 만약에 유학을 가고 싶은데 financially 돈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아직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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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치? 왜냐면 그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거기서 수학을 하고 1년이나 1년 정도는 또 미국에서 그 공부를 하고 degree가 미국 학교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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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은 게 일단 왜냐면 그런 syllabus 같은 거를 같이 이렇게 쉐어하잖아요.
음, 음.
그리고 교수님들도 미국에서 본사에서 보내기 때문에 본사 자기 headquarter에서 보내잖아요.
그래서 보낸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고 싶었었던 그런 교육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영어로 해야지 되고 그런 학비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경제적인 그런 거를 훨씬 줄이면서 할 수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음. 50%. 음.
음.
그래서
그리고 또 1년은 여기 와서 해야 된다면서요.
음,
그러니까 교환학생처럼 할 수도 있고.
음, 음. 그래서 여기서 미국에 와서 공부할 때 또 잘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일하게 되고 그런 기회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생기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내가 대학교 다니고 그럴 때는 송도 캠퍼스가 아직 없어가지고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지금 되게 유학 때문에 고민하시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내고 유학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쪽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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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었죠, 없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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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여기 파슨스 오기 전에 파슨스 BFA 패션 디자인을 오기 전에 삼성에서 하는 사디라고 하는 그런 institute이 있어요, 한국에.
음. 음, 음,
근데 걔네가 삼성 그 사디랑 파슨스랑 같이 이렇게 손잡고 만든 학교여가지고 그 syllabus를 파슨스에서 받아가지고 와서 했단 말이에요.
음. 지금 되게 비슷한 거네, 그거는.
그렇죠. 근데 대신에 한국말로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거기 있는 영어 선생님만 이제 영어로 한 거고.
아, 그런 거를 송도 캠퍼스에 있는 학교들에서 받고 미국에 올 수 있으니까 저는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 예전에 가르쳤던 학생 중에 이제 그 송도 캠퍼스에는 미국 대학교 다니는 친구가 있었거든.
음, 음, 음,
근데 내가 미국 대학원을 다니면서 하는 고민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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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riting, reading 당연하고 막 discussion, 발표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그래서 미국 캠퍼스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커리큘럼을 가져와서 쓰니까 똑같은 교육을 받고 거기서 보내는 교수님이랑 하고 그러니까 그냥 진짜 절반의 돈으로 그 교육을 받네.
했었던 같은 고민들을. 음, 음, 음. 근데 그걸 영어로 하니까 너무 좋고, 그 교수님들이 다 그 학교에서 검증된 교수님들을 보내니까 너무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니까. 응, 응. 좋은 것 같아. 한번 고민해.
그럼 homesick도 좀 덜 하면서 <laughs>
어. 그리고 진짜 미국에 와보고 싶으면 와가지고.
일하면서 한국에서 학교 다닐 수도 있을 것 같고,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리고 워낙 거기가 이제 막 생겼잖아.
음, 음, 음,
몇 년 안 됐잖아. 그러니까 졸업생들을 <laughs> 잘 키워야 될 거야.
음. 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
응,
장점도 있어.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 졸업생들이 또 잘 돼야지.
응,
학생들 계속 들어오니까.
맞아.
나도 파슨스 MFA 졸업할 때 내가 1기 대학원생이었거든요. 처음 생겼을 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막 프로모션 막 잘 시켜주려고 굉장히 프레스도 많이 오고, 쇼도 막 해주고, 스폰도 많이 받고 그랬어요.
그치. 아, 어, 어, 좋다.
그러니까 초창기 멤버일수록 좋은, 이득을 받는 것도 반드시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내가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돌리는 일도 했었잖아. 했었거든요. 일기가 되게 중요해.
아, 이게 중요해. <laughs> 리뷰도 줘야 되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꼭 성공을 시켜야 돼.
음, 음, 왜냐면 그 다음에 이제 오는 학생들이 얘네 어디 가서 뭐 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다 뭐, 그치, 그치.
그치? 어, 응. 성공 사례를 막 얘기해줘야 되니까. 되게 중요해서.
그 이메일도 계속 와. 뭐, 니네 또 더 업데이트 된 거 있으면 빨리 학교 <laughs> 알려달라고.
아, 아, 진짜?
어, 뭐, 뭐 그런 프레스 업데이트 된 거 있거나 아니면 다른 직장 옮겼거나 그러면은 계속 학교도 그거로 마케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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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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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저 우리 다음에 만나가지고 언니가 교수가 된, 티칭을 하게 된 모교에서 그런 얘기도 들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치, 모교. <laughs> 맞아.
응. 그 직장을 다니다가 그렇게 커리어를 그렇게 세우다가 티칭으로 지금 좀 하고 있잖아.
어, 음, 음, 하게 되고. 네.
그러니까 그 16년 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얻은 언니의 노하우와 인사이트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다음에 또 모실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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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와주세요.
궁금하신가요?
<laughs> 댓글로 혹시 <laughs> 남겨주세요.
아, 궁금하시다면. <laughs> 네.
이영씨 출연해주셔서 감사해요, 언니.
나 카메라를 못 보고 있었지.
<laughs> 왜 빨리 봐. 알겠어요.
어.
Thank you, thank you.